방송위원장 역대 최강의 라인업입니다. 이동관, 김홍일, 이진숙까지 방송장악 음모를 향한 윤석열의 포부는 끝이 없습니다. 공영방송을 지켜야 합니다. 언론 장악을 저지해야 합니다. 오늘 함께 시국대회를 주최하고 있는 언론 공공성 지키기 부산연대 박정희 집행위원으로부터 힘찬 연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언론의 자유와 독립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공화국이다라는 헌법의 가치를 실현하는 필수 조건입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의 자유, 국민의 표현의 자유가 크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취임 이후 줄곧 국가기관을 총동원하여 언론의 자유와 독립을 짓밟고 언론 장악, 언론 탄압을 자행하여 왔습니다. 특히 공영방송 장악과 탄압은 집요할 정도로 꼼꼼하게 진행해 왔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지금 케이비에스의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신문사 출신의 대통령 술친구 박민을 낙하산 사장으로 앉힌 이후에 케이비에스에서는 세월호 십 주년 다큐를 불방시키고 종편도 당연히 하는 채상병의 청문회 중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당대표 중계는, 선거 중계는 뻔뻔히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급기야 어제는 시사교양국을 해제하고 해체하고 시사 피디들을 보도본부 안에 둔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구시대적인 발상이고 시사 프로를 통제하겠다는, 강력히 통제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윤석열 정권은 방송장악, 방송장악, 방송장악의 마지막 단추인 엠비씨 장악에 돌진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이사진을 여권 인사로 전면 교체하고 낙하산 사장을 임명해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벌어지고 있는 폭거를 다시 한번 재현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이진숙을 방송통신위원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이진숙이 어떤 인물입니까? 세월호 참사 당시 엠비씨 보도본부장이었던 이 씨는 유가족의 재촉 때문에 구조, 구조에 나선 잠수사가 사망했다는 망언을 일삼은 인물입니다. 보도 통제를 일삼았고 노조를 불법 사찰한 혐의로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방송장악 전과자입니다. 또한 정수장학회와 비밀회동을 통해서 엠비씨 민영화를 밀실 추진한, 추진하려다가 발각된 인사이기도 합니다. 엠비씨를 떠난 후에는 국힘과 정치권을 기웃거렸습니다. 이태원 참사 기획사, 공영방송 사장은 중도이거나 신사여서는 안 된다, 노조와 싸울 수 있는 강력한 전사여야 된다는 극우 유튜버의 행보를 보여온 인사입니다. 결코 방송통신위원장에 어울리는 인사가 아닙니다. 이런 인사를 방송통신위원장으로 임명한 것은 명백합니다. 바로 엠비씨를 장악하고 나아가 엠비씨를 민영화, 사영화하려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자격 없는 이진숙 지명을 당장 철회해야 합니다.
현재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을 막기 위해 국회에 방송 삼 법과 방송통신위원회법이 올라와 있습니다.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을 보장하기 위하여 이사수를 늘리고 추천 주체를 확대 시청자위원회, 언론 현황 단체로 확대하는 법입니다. 또 공영방송 사장 선임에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법입니다. 정권의 무도한 공영방송 장악을 제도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최소한의 법입니다. 그럼에도 윤석열은 각하의 일 차 입법이 올라갔을 때 거부권.